오늘 제가 써본 것 중에 그 배스 잘 잡히고 이제 여러 가지 면에서 괜찮은 스피너베이트 5개를 좀 소개 겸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일본의 루어 매거진의 인기 순위, 그리고 일본 angler들의 평가, 그리고 이제 제가 써본 경험을 바탕으로 추천을 해드리는 거고, 그 spinnerbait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 많은데 그 중에서 5개를 딱 골라내기가 너무 고통스러웠다 라는 거 알아주시고, 혹시 좋아하시는 spinnerbait가 안 나왔다고 해서 이제 아 이거는 신빙성이 없다 라고 하지 마시고, 그냥 아 이 사람은 이런 spinnerbait를 좋아하고 잘 쓰는구나 라고 참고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5위는 바로 여러분들 잘 아시는 OSP의 하이피처, 머신건 캐스트로 유명한 나미키가 만든 브랜드죠. OSP에서 나온 spinnerbait인데 그 모든 면에서 평균 이상의 그런 능력을 보여주고, 그리고 이 사이즈도 컴팩트해서 입질이 잘 들어오고, 요 arm도 적당히 튼튼하고 블레이드 액션도 적당히 좋고, 그리고 요 디자인이나 컬러들은 굉장히 이쁘고, 그런데 가격이 그 유명 브랜드의 spinnerbait들에 비해서는 낮은 편이라서 요거는 이제 그 낚시 시작하신 분들이 좀 부담 없이 쓰기에 딱 좋은 그런 spinnerbait가 아닌가. 저도 제일 처음 산 spinnerbait가 요 하이피처고, 이걸로도 많이 잡았었죠. 지금은 사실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 지금은 다른 것들 좋아하는 것들이 더 있어서 많이 쓰지는 않는데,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쓰기에 가장 추천할 만한 그런 스피너베이트 OSP 하이피처 5위로 선정을 해봤고요. 4위는 레이드 재팬의 레벨 스핀. 요거는 제가 개봉 안 한 포장이 있는데, 자, 그 레이드 재팬에서 나온 레벨 스핀이라는 spinnerbait고, 요 spinnerbait의 특징은 다른 spinnerbait들은 이렇게 헤드하고 몸체가 이렇게 기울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swimming을 해오는데, 요 레벨 스핀은 헤드하고 훅도 거의 수평에 가까운 자세로 swimming을 한다. 그래서 배스가 잘 잡힌다 라는 게 이제 레이드 재팬에서 내세우는 장점인데, 실제로 이거를 운영을 해보면 그 배스가 잘 잡힙니다. 큰 배스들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제가 그 애용하는 스피너베이트 중에 하나고, 그리고 컬러가 그 레이드 재팬의 그 독특한 컬러들이 이쁜 것들이 많아서 이것도 제가 좋아하고요. 자주 쓰고. 그래서 요거를 4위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3위는 이마가치의 징크스 미니 슈퍼블레이드. 아마 배스낚시 시작하신 지 이제 2, 3년 정도 되시는 분들은 아마 이거를 거의 모르실 거예요. 들어보신 적도 없을 것 같은데, 이거는 이게 이제 원래 포장이고 이름이 좀 깁니다. 징크스 미니 슈퍼블레이드. 그리고 이 모델은 이 슈퍼블레이드의 조개 껍질을 덮은 쉘 블레이드 이고요. 이마가츠에서 나온 spinnerbait인데 이것도 이마가츠는 이마에 에버그린 로드로 유명한 이마에가 만든 루어 브랜드이고, 이 징크스 미니 슈퍼블레이드의 가장 큰 특징은 이 블레이드가 정말 얇습니다. 거의 칼날 수준으로 얇은데, 그래서 여기서 오는 그 감을 때 진동이 굉장히 독특하거든요. 아주 세밀하게 잘게 잘 나오는 그런 느낌인데, 이 진동에 한번 중독되면은 사실 아마 요것만 계속 쓰시게 될 것 같은데, 여기 블레이드가 얇으면서 오는 그런 현상인 것 같고, 요거는 이 슈퍼 블레이드 중에서도 쉘 블레이드라고 해서 블레이드에다가 이 조개 껍질을 여기다 이렇게 붙여서 물속에서 이게 빛을 받아서 반짝반짝 하면서 어필이 더 잘 될 수 있게 그렇게 만든 거고, 저는 이걸 언제 주로 쓰냐면 저수온기에 늦가을이나 초겨울 아니면 초봄, 그러니까 수온이 10도 안팎일 때, 추울 때 요거를 던지면은 다른 spinnerbait들에는 입질이 안 들어와도 요거로는 잘 잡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수온기에 많이 쓰고, 이것도 많이 써가지고 보면 여기 다 까지고, 그 다음에 여기 눈알도 하나 없어졌죠. 제가 며칠 전에 해창만 갔을 때도 수온이 한 10도 정도였는데 이 레벨 스핀을 던졌을 때는 사실 별 반응이 없다가 요 징크스 미니 슈퍼블레이드 요걸로 해가지고 몇 마리 잡았습니다. 자, 2위는 에버그린의 SR 미니. 이제 본래 포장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실 여러 말 할 필요가 없이 요거는 배스가 입질 없을 때 예민할 때 넣는 spinnerbait고요. 입질이 정말 잘 들어옵니다. 작은 놈, 큰 놈 할 거 없이. 그래서 배스 안 나올 때 아, 정말 한 마리라도 잡고 싶다 라고 할 때 이제 제가 쓰는 그 spinnerbait고, 요걸로 또 많이 잡다 보니까 여기 뭐 다 까지고 요 훅도 휘고 요 arm도 휘어가지고 얘는 지금 이제 은퇴해서 태클 박스 안에서 쉬고 있고요. 다만 한 가지 단점 아닌 단점이라면 이제 CR 선별력이 조금 떨어진다. 작은 놈들도 너무 덤벼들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좋아하는 스피너베이트 중에 2위 SR 미니였고요. 마지막으로 대망의 1위 에버그린의 D존. 자, 이게 이제 원래 포장이고요. 에버그린의 D존. 자, 이 D존은 예전부터 그리고 지금까지도 최고의 spinnerbait다 라는 자리를 아직도 유지하고 있는 놈이고요. 일본의 루어 매거진에서 그 매년 루어 인기 순위를 선정해서 발표를 하는데, 거기서 1등을 5번 하면은 걔네들이 은퇴를 시키거든요. 이미 D존은 1등 5번 해가지고 은퇴해서 명예의 전당에 올라가 있는 놈이고, 이 D존의 가장 큰 특징은 이 블레이드 액션과 떨림이 정말 좋습니다. 이거는 직접 던지고 감아서 느껴보셔야 되는데, 이 블레이드 디자인과 arm 디자인과 이 arm의 강도, 여기도 이게 보시면은 벌써 arm이 살짝 탄성이 좋은데, 그래서 이 블레이드와 arm으로 인해서 생기는 이 진동, 이것들이 배스한테 어필을 굉장히 잘하나 봐요. 저는 이거 주로 언제 쓰냐 하면 배스가 나오긴 나오는데 큰 놈 잡고 싶을 때, 아니면 배스가 너무 안 나와서 정말 한 마리 작은 거 말고 그래도 한 4자 이상 되는 거 잡고 싶을 때, 그때 이제 이 D존을 넣어서 운용을 하는데 큰 놈 잘 잡히고, 그러다 보니까 가물치도, 이 가물치가 D존을 좋아하거든요. 제가 이걸로 D존 넣었다가 가물치 2번 잡아봤는데, 다만 이제 단점이 하나 있다면 이 야들야들한 arm 디자인 덕분에 이제 이 arm의 강도가 조금 약하다는 거. 그래서 D존 쓰다가 이 arm이 부러지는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액션이 좋은 대신에 그만큼 이제 반대로 이 arm은 좀 약하다. 그게 하나 단점이고, 이거 좋다 보니까 가격도 좀 비쌉니다. 이게 18,000원인가 19,000원인가 그 정도 되고요. 어쨌든 최고의 spinnerbait로 1위로 선정을 했고요. 자, 그리고 추가로 아까 제가 4위로 꼽았던 레벨 스핀, 카나모리의 레이드 재팬의 레벨 스핀. 이게 원래 레이드 재팬의 카나모리가 루어를 만들 때 기존에 그 좋은 루어들 벤치마킹 해가지고 이제 자기 아이디어를 조금 덧붙여서 그렇게 만들거든요. 요 레벨 스핀을 만들 때 벤치마킹 한 게 바로 이 D존입니다. 보면은 디자인이 굉장히 비슷해요. 여기 arm 이렇게 들어간 부분, 그 다음에 블레이드 위치나 블레이드 디자인도, 그 다음에 헤드 상당히 유사하고, 그래서 처음에 이 레벨 스핀 나왔을 때 카나모리가 D존 베꼈다고 일본 angler들한테 욕을 좀 먹었습니다. 어쨌든 베꼈든 아니면 벤치마킹에서 발전을 시킨 거건 이 D존이 잘 잡히기 때문에 이 레벨 스핀도 이제 그에 못지않게 잘 잡힌다는 거. 그리고 이제 아까 처음에 입문용으로 추천해드렸던 하이피처, 이제 요거는 제가 지금은 잘 많이 안 쓰는 이유가, 요 하이피처가 이제 D존하고 비교해 보면 이 arm이, D존의 이 arm이 이렇게 야들야들한 느낌? 야들야들한 맛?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그에 비하면 이 하이피처는 조금 내구성은 더 좋지만 조금 딱딱하고 둔탁한 느낌. 자, 그리고 순위에는 못 넣는데 아쉽게 떨어진 아차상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가 노리스의 윈드레인지라는 spinnerbait인데, 이 노리스라는 브랜드도 일본에서는 굉장히 유명한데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아는 분이 많이 없죠. 이 노리스의 사장이 일본에서 그 spinnerbait의 명인으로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만든 spinnerbait인데 이제 비교를 하자면 하이피처랑 굉장히 유사합니다. 굉장히 평균 이상의 모든 면에서 평균 이상의 능력치를 보여주고 배스도 잘 잡히고 캐스팅도 잘 되고 액션도 깨지지 않고 좋고 그리고 가격도 싼 편이고, 그래서 요것도 OSP 하이피처랑 같이 이제 입문용으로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하이피처에 밀린 거는 이 인지도 면에서 우리나라에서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밀려서 아차상으로. 그리고 또 하나는 자, 요거는 메가배스의 V9이라는 spinnerbait인데 아마 메가배스 스피너베이트 쓰시는 분들 거의 없을 거예요. 그죠? 좋은 spinnerbait가 워낙 많아서 딴 거 쓰기에도 바빠가지고. 저도 이거를 우연한 기회에 이제 접해서 몇 번 써봤는데 이것도 굉장히 좋은 spinnerbait입니다. 이 블레이드가 메가배스가 이제 독자적으로 디자인을 해서 약간 다른 블레이드랑은 약간 다르게 생겼죠. 계란형으로. 이 블레이드 액션 굉장히 좋고, 요게 또 좋은 게 hook set이 잘 되고 hook set이 한번 되면은 잘 털리지가 않아요. Spinnerbait가 이제 단점이 배스한테 바늘털이를 좀 잘 당하는데 요거는 제가 털려본 기억이 거의 없고요. 다만 이제 단점이 있다면 이 헤드가 이쁘고 메가배스 특유의 디자인이 귀여운데 이 헤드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캐스팅이 조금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날아갈 때 이렇게 회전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같은 8분의 3 온스 spinnerbait인데 확실히 다른 스피너베이트 캐스팅 할 때보다 조금 버거운 느낌? 이제 그것들이 단점입니다. 근데 이쁘고 잘 잡히는 거는 이것도 괜찮고. 그래서 이렇게 아차상 두 개, 윈드레인지랑 메가배스 V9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OSP 하이피처, 그다음에 레이드 재팬의 레벨 스핀, 그다음에 징크스 미니, 슈퍼블레이드, SR 미니, 에버그린의 D존, 이렇게 다섯 개, 이렇게 다섯 개 뽑아봤고요. 이제 겨울이라 스피너베이트 먹을 시기는 지났고 한 12월, 1월쯤에 우리 또 겨울 쇼핑 시즌이 한번 열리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이런 좋은 spinnerbait들 장만을 해 놓으셨다가 봄이 돼서 배스들이 다시 활동을 시작하면 그때 이제 spinnerbait로 많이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